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간추린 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일보가 특종을 했는데요. 어, 지난번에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사이의 영수회담, 아, 여기에 에, 물밑 특사가 있었다. 아, 그래서 어, 함성득, 임혁백 어, 두 사람이 비공식 특사 역할을 하면서 물밑에서 조율을 했다. 이런 기사를 오늘 보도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 대표 도움이 절실하다. 이 대표는 신뢰 회복이 우선이다. 그렇게 이제 영수회담에 막전 막후가 있었다. 아, 이런 내용입니다. 아, 함성득, 임혁백 비공식 특사 물밑 조율, 이런 내용인데요. 여러분과 공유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영수회담에 앞서서 비공식 특사 라인을 가동한 것으로 확인됐다. 함성득 경기대 정치전문대학원장과 임혁백 고려대 명예교수가 물밑 협상을 맡았다. 두 사람은 한국일보 인터뷰에서 그간의 과정을 공개했다. 윤 대통령은 여덟 차례에 걸친 이재명 대표의 회담 제안을 묵살해왔다. 피의자인 이재명 대표를 왜 만났느냐? 회동 자체가 굴복이다. 라는 강성 지지층과 일부 참모들의 반대가 강경했다고 한다. 하지만 총선 참패로 생각이 바뀌었다. 함성득 원장은 성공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이 대표의 도움이 절실했기 때문이라고 전했다. 윤 대통령은 야당과 국회의 도움 없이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위대한 업적을 남기기 위해선 지도층도 때로는 배신해야 한다. 아, 지지층도. 그러니까 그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제 이재명 대표를 만나지 말라는 어, 지지, 지지층들의 요구가 그동안 강했었는데 그것을 때로는 배신해야 한다라는 말을 했다는 겁니다. 어, 대통령의 사명감을 강조했다. 이제 이렇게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더 이상 경쟁자가 아닌 만큼 국정의 동반자로 대하겠다고 했다. 특히 나는 어차피 단임 대통령으로 끝나지 않느냐. 소모적 경, 정쟁이 아니라 어, 생산적 정치로 가면 이재명 대표의 대선에 도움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제안까지 했다고 함성득 원장이 설명을 했습니다.
어, 꽤 놀라운 대목인데요. 이재명 대표의 대선에 도움이 될 것이다. 아, 이런 뜻을 어, 윤석, 윤석열 대통령이 내놨다라는 것은 어, 최근에 들어서 어, 듣는 윤 대통령의 발언 중에서 가장 놀랄만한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이 위대한 업적을 남기기 위해서는 어, 때로는 지지층도 배신해야 된다. 뭐 이런 말을 했다는 대목. 이게 그 함성득 원장이 자기가 그렇게 해석을 했다라는 뜻인지 아니면 윤 대통령의 직접적인 워딩이 그랬다는 것인지는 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런 대목은 어, 꽤 놀랍습니다, 여러분. 또 윤 대통령은 이재명 대표에게 국무총리 후보 추천을 요청하며 영수회담에서 총리 인선을 마무리하자는 얘기도 오갔다. 그러나 영수회담은 성과 없이 끝났다. 이재명 대표가 윤 대통령의 근본적 태도 변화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이다. 임혁백 명예교수는 이재명 대표의 요구는 한결같았다 하면서 윤 대통령이 총선 민심을 받들어 국정기조를 바꾸겠다는 가시적 조치를 보이면서 서로 간 신뢰를 회복하는 게 우선이라는 점을 강조했다고 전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태원 참사와 채상병 사건에 연루된 내각과 대통령실 인사들에 대한 책임있는 조치가 필요하다는 입장이었다. 그러나 윤 대통령은 답을 내놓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영수회담 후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통과되자 회담 때 합의해 주셨으면 윤 대통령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았겠느냐는 취지의 문자 메시지를 함성득 원장에게 보냈다고 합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 어, 이것에 대해서도 어, 거기서 나왔던 그 특별법에 담긴 내용들을 차라리 영수회담 때 합의를 해 주었더라면 윤석열 대통령에게 도움이 되지 않았겠느냐, 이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 버스 출발하고 난 다음에 약을 올리는 건 아니겠지요. 어, 좀 자극적인 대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무튼 윤 대통령이 조금 더 전향적인 자세로 바뀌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윤석열 대통령 기자회견이 가장 뜨거운 그런 정치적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경향신문 보니까 윤 대통령 구일 기자회견 정말 궁금해할 답변을 준비하고 있다. 국민이 정말 궁금해할 답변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지금 대통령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이 주년 하루 전날인 구일 대국민 메시지를 발표하고 이어서 기자회견을 연다. 해병대 채상병 특검법 제의 요구권, 거부권, 행사 여부, 그리고 김건희 여사 특검법 등 현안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힌다. 구일 오전 열 시 국정소회와 향후 계획 발표를 마친 뒤 집무실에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일 층 브리핑룸으로 이동을 해서 기자들의 질의응답을 받을 예정이다. 주제에 제한 없이 최대한 많은 질문을 받는다. 대통령실 관계자. 대통령께서 언론 소통 접점을 넓히겠다고 한 바 있고 국민들이 알고 싶어하는 부분, 오해하는 부분 등에 직접 설명을 드리는 부분에 대해 회견을 하는 것이다. 최대한 많은 질의응답을 하도록 하겠다. 윤 대통령은 참모진과 회의하면서 답변을 가다듬는 과정에서 국민들이 정말 궁금해할 질문을 위주로 준비하자고 얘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조선일보는 이런 제목이네요. 모든 이슈에 답변한다. 이슈에 제한은 없다. 이제 이런 겁니다. 뭐든 물어봐라. 그 중에서 가장 민감한 질의응답 부분은 김건희 여사에 관한 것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한겨레 신문 보겠습니다. 명품백 전담팀 꾸린 검찰, 김건희 여사 직접 조사 불가피. 김건희 여사를 직접 조사해야 된다. 만나서 방문을 해서 조사하든 소환 조사를 하든 어, 검찰이 검사와 수사관이 김건희 여사를 직접 대면한 상황에서 조사를 해야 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기사를 지금 내보냈습니다. 어, 검찰 쪽에서 그런 얘기가 나온다라기보다는 지금 한겨레 신문이 그렇게 본다라는 어, 그런 제목으로 보이는데요. 내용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나 청탁금지법 배우자 처벌 규정은 없다. 어, 따라서 법조계에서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형사처벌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예, 검찰은 오는 구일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고발한 백은종 서울의 소리 대표를 고발인 신분으로 조사할 계획이다. 다만 백은종 대표가 추가 고발 및 진정을 하기 위해 이십 일 이후로 일정을 조정해달라고 할 예정이라고 밝힌 점에 비춰볼 때 조사가 연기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 사건의 초점은 이른바 재미 목사라는 최재영 씨, 이 사람 육십이 세입니다. 이 최재영 씨로부터 삼백만 원 상당의 크리스찬 디올, 어, 파우치백을 받았다라는 그 영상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제 그 사람들은 작년 십이월에 윤 대통령 부부를 대검찰청에 청탁금지법 위반, 뇌물수수 등 혐의로 고발을 한 바 있습니다. 어, 서울의 소리는 최재영 목사 외 다른 민원인들로부터도 김건희 여사가 다수의 선물을 받은 정황이 영상에 담겨 있다며 추가 고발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관심이 쏠리는 것은 김건희 여사 직접 조사 여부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명품 가방 등을 건넨 최재영 목사, 어, 그걸 받은 김건희 여사, 그리고 배우자인 윤석열 대통령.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그 명품백 수수, 어, 사실을 고발인들의 고발이 있기 전에 또는 그 명품백이 오곤 당시에 알고 있었느냐, 또는 어떤 대가를 줄 수 있는 듯한 발언을 한 바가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조사하겠다라는 내용으로 보입니다. 어, 법률적 판단을 위해서는 아무튼 명확한 사실관계 조사가 필요하고, 이제 그것을 위해서는 김건희 여사 소환조사, 방문조사, 혹은 간접적인 이제 방법은 서면조사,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는 있습니다. 지금 서울신문 오늘 제목입니다. 소신과 배신 사이 cross-voting 딜레마, 이십일 대 국회 얘기입니다. 네, 이제 어, 이십구일 날, 오월 이십구일 날 이십일 대 국회가 문을 닫거든요. 이제 cross-voting, 당론하고 관계없이 자기 양심과 소신에 따라서 투표를 하는 것, 이제 이걸 cross-voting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도 이제 거듭 이 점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박찬대 원내대표 다 이 얘기를 하고 있고, 국민의힘은 말할 것도 없고요. 어, 채상병 특검법 재의결 표결이 오월 말쯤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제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그 이탈표를 단속하는 듯한 발언을 해서 크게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당선자 총회에서 뭐라고 했느냐. 최소한 모두가 합의한 동의를 한 예, 당론이라는 목표에 대해서는 자신의 신념과 가치에 양심상 반하는 게 아니라면 따라주는 게 바람직하다. <laughs> 말은 이렇게 좀 복잡하게 했지만 당론에 따라라. 닥치고 당론에 따라라. 당론에 따르지 않으면 좋지 않을 것이다. 박찬대 원내대표는 뭐라고 했느냐. 이재명 대표 말에 동의한다. 충분한 토론 끝에 당론으로 결정되면 당연히 그에 따라주기를 권고하는 게 당내 지도부로서 요청할 사항이다. 이제 박찬대도 이재명 대표의 말에 맞장구를 친 거죠. 당론에 따라라. 이건 사실상 이재명 대표 일극 체제를 다시 한번 이제 확인받기 위한 강조, 협박 이런 말일 수 있는 겁니다. 정치권에서는 뭐, 야, 이견이 없는 조직이 그게 건강한 조직이냐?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소장파, 소신파 이런 얘기라도 있었는데 이제 민주당에서는 어떤 이견도 없구나, 뭐 그런 얘기까지 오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여당에서는 채상병 특검법에 반대하는 당내 분위기가 확산이 될까 크게 걱정하는 이제 그런 분위기인 거죠. 이미 김웅, 안철수, 뭐 조경태 이런 사람들은 어, 채상병 특검법이 재의결 표결에 붙여질 경우에 찬성을 할 수도 있다는 그런 의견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튼 소신과 배신 사이에서가 아니고요. 이 제목을 제가 정확하게 다시 고쳐서 말씀드리면 소신투표? 아, 그거 곧 배신투표야. 소신은 곧 배신이야. 알았어? 이제 이런 겁니다. 아무튼 당론에 반하는, 당론을 거스르는 cross voting, 이 딜레마에 여야 모두 빠져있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네, 여당, 국민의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조선일보 일면 톱 제목입니다. 낙제생 의원들 이십일 대 국회 말하는 거죠. 호화 졸업여행. 해외로 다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총선 끝나니, 끝나니까 해외 출장이 열다섯 건, 쉰일곱 명이 이십억 넘게 써서 외유에 나갔거나 나갈 예정이거나 지금 외유 중이거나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역시 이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늘 하는 얘기지만 뭐 이런 보도가 있거나 말거나 국민들이 비판을 하거나 말거나 마이동풍 나는 나간다. 국민 세금으로 나가서 한 일주일 푹 쉬다가 오리라. 그러고 있는 겁니다. 낙제생들. 그러면 지난 사 년 동안 국회 일을 열심히 했느냐? 천만의 말씀, 법안 처리율은 삼십육 퍼센트. 최악의 수준이다. 그러고 있습니다. 동아일보. 의료계 의대 증원과 관련된 여러 회의록이 작성도 안 한 것 아니냐. 따라서 정부가 직무유기를 한 것이다. 고발하겠다. 지금 이렇게 벼르고 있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입니다. 지금 서울고등법원이 이제 정부에게 그 의대 증원과 관련된 여러 회의의 자료를 달라. 그러면 그걸 보고 지금 이제 의료계에서 그 집행정지, 의대 증원과 의대 증원된 그 정원을 배분을 한 그런 결정 내용을 집행을 정지해달라는 가처분 신청이 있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최종 결정을 내리기 전에 정부로부터 관련 자료를, 과학적 자료를, 근거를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정부가 십 일쯤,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 날 그걸 이제 넘겨주기로 했는데 알고 보니 상당수 회의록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것을 놓고 의료계에서 다시 이 장관들, 관련 장관들, 교육부 장관, 복지부 장관, 복지부 차관 등 다섯 명을 공수처에 고발하겠다. 지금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보건의료정책심의위원회 보정심 회의록은 이제 법원에 제출하겠다고 밝혔지만 보정심 산하 의사인력 전문위원회 그리고 이 증원분을 각 대학에 배분한 정원배정심사위원회 이 회의록은 내, 내겠다, 뭐 내지 않겠다 아무 얘기가 없다는 거죠. 두 회의체의 경우 회의록 존재 여부를 두고도 관계자들의 말이 바뀌면서 의사단체의 의혹을 사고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뉴스 중에 제일 화끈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그 영수회담 때 물밑 조율을 맡았던 비공식 특사 등을 통해서 위대한 업적을 남기기 위해서는 지도층도 때로는 지지층도 때로는 배신해야 한다라는 말을 했다는 대목과 아울러 소모적 정쟁이 아니라 생산적 정치로 가면 이재명 대표의 대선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제안했다는 대목의 기사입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